선배님은 이제 언론인이시니까 뭐 세상 경험도 많으시고 감성도 풍부하시고.
네. 불안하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전제를 하면 늘 불안해요. 어떤 반전이 4차 가해로 나한테 돌아오지.
아니, 불안해하지 마세요.
<laughs> 불안, 불안, 불안.
해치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는 게 지극히 당연하고 또 맞는 말씀이신데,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한 그 변호사 입장에서는 수사가 비인간적이다라고 하는 거는요, 무슨 뜻이냐?
<laughs> 불안, 불안. 네. 네. 네.
수사가 합법적이다라는 뜻이에요.
비인간적이라는 하면 수사를 제대로 하고 있다.
네네. 법대로 하고 있다. 뭐 이것저것 좌고우면하지 않고 뭐 누구니까 좀 더 봐주고 누구니까 좀 눈 감아주고 그런 거 하지 않고 그냥 규정과 논리대로 법리대로 그렇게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이다.
법대로 하고 있다. 네. 네. 네.
그게 합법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조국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 자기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으니까 자기의 궤변이 더 이상 방어가 안 되니까 비법률적인 방법을 쓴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그게 정치적 방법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그런데 조국 입장에선 그런 정치적 방법이 인간적인 방법이고요.
네.
법적인 방법은 비법적인 비인간적인 그런 방법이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런데 여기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조국과 달라요. 문재인 전 대통령은 뭐 문재인이나 조국이나 이제 넓은 카테고리로 보면 법률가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를 세분화하면 문재인은 법조인이고요.
네. 네. 네.
조국은 법학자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달라요.
네. 네.
법학자들은 뭐 저도 법대 교수도 해보고 변호사도 하고 그렇지만 법학자들은 뭐 이론적이고 추상적이고 그러니까 뭐 비법률적인 방법 이런 것들을 갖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 변호사들은 법조인들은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네. 네. 어허.
원칙대로 규정대로 이런 것들 갖다 딱 하는데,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어떤 사람입니까?
음. 음음.
사법시험 붙었는데 사법연수원을 2등으로 졸업했다고 그랬어요.
음.
2등.
네.
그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어.
제가 사법연수원 다녀봤잖아요.
네네네.
그 사법연수원에서 저희 때 기준으로 50등 안에 들면 진짜 대단한 애들이에요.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아, 네. 네.
10등 안에 드는 사람들은 와 진짜 대단하고, 뭐 1, 2등 하는 친구들, 제 후배가 그 사법연수원 수석으로 졸업했는데 제 동기인데 뭐 대단해요.
네. 네. 네.
뭐 그냥 뭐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문재인은 사법연수원 차석으로 졸업했다라고 했는데 그 문재인 대통령 기수에서 1등하고 3등을 제가 알아요.
오, 누구누군지.
둘 다 대법관 하셨어요.
어, 그렇군요.
그런데 두 분 다 천재야.
아.
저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고 대법관 할 때 그 밑에 대법원 재판연구관 했던 사람들이 저랑 사법연수원 동기들인데, 최고 연수원 성적 좋은 사람들이 대법원의 재판연구관으로 뽑혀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연수원에서 성적 좋은 애들이 판사하고 그 판사에서 임관 성적 좋고 또 잘하는 애들이 대법원의 재판연구관 뽑혀가는데, 그렇게 우수한 사람들이 그 연수원 수석했던 그 김대법관님, 그 다음에 3등 했던 박대법관님, 너무너무 진짜 천재들이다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렇군요. 네. 네. 네.
그 중간에 문재인이 끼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문 대통령이 대통령 시절에 보여줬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이해가 안 돼.
예.
왜냐하면 1등, 3등은 지금까지도 천재인데 문재인 대통령 왜 저러시나, 어쨌든 그런 생각이 딱 드는데, 그런데 그렇게 우수한 법학자가 또 아니고 그렇게 우수한 변호사 법조인인 문재인 대통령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논리를 개발하지 못하고 기껏 한다는 이야기가 수사가 비인간적이다 이런 이야기만 하고 있으니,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딱 봤을 때는 아, 이거는 빼박이구나, 이러한 일이 사실이었구나, 사실이 아니기를 전 바랬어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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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냐하면 쪽팔리잖아요.
네.
뭐가 쪽팔리느냐?
<laughs>
우리나라의 대통령까지 했던 사람이 이상직 같은 사람한테 진짜 악덕 기업주 중에 악덕 기업주로 이제 완전히 낙인이 확 찍혀버린 그 이상직이라고 하는 사람을 중진공 이사장 시켜주고 국회의원 시켜주고 기껏 받은 대가가 차라리 한 1,000억 2,000억 그렇게 받았으면 아이 그래 1,000억이면 나도 흔들릴 수 있겠지.
네. 네. 아, 그럼요.
기껏 받은 대가가 지 사위를 갖다가 한국에서도 취직 못 시키고 저기 태국까지 보내가지고 거기 무슨 타이 이스타젯이라고 하는데 취직시켜가지고 연봉 뭐 몇억 뭐 큰 돈이긴 하지만 기껏 뭐 한 달에 800만 원에다가 300, 400 더 해가지고 그 정도 돈 받고 이상직을 그런 자리에 앉혀줘? 저는 진짜 너무너무 쪽팔린 거예요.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우리나라가 뭐 타이인가 우리나라가 뭐 라오스인가 그렇지도 않은데 저 정도 돈에 대통령이 자존심도 없이 저렇게 한다? 그게 진짜 쪽팔렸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딱 나서가지고 국민 여러분 다 오해입니다.
네. 네.
정혁진 변호사 같은 그런 애들이 하는 이야기 다 뻥이고요. 다 소설이고요.
네.
이거 다 한 방에 그냥 그 연수원 <laughs> 차석답게 박살을 갖다가 내주기를 사실 저는 기대했거든요.
네. 네. 네, 네.
아니 그럼 저야 개인적으로 쪽팔리지만 아니 그럼 그렇지 우리나라 그렇게 허술한 나라가 아니야.
그렇죠. 맞습니다.
더군다나 문재인 어떻게 대통령 된 사람입니까? 전임 대통령이 국정농단했다고 뭐 최순실 같은 애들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다고 해가지고 탄핵당하고 해서 쫓겨나가지고 그 바로 직후에 후임자로 대통령 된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인데 전임 대통령에 비해서도 훨씬 더 지저분한 그러한 일들을 갖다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저는 그게 너무너무 이제 속상한데 결국 그 속상했던 일이 진실로 밝혀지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씁쓸했다 이 생각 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변호사님 아까 말씀 중에 뭐 타이와 라오스 얘기는 그 국가들을 뭐 폄하하려고 이렇게 비하한 건 절대 아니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데 저도 변호사님 말씀에 너무너무 동의를 하는 게 최근에 밝혀진 게 또 이거잖아요. 진술을 받았다. 어떤 진술? 게임 회사 취업. 문재인이 직접 요청했다. 그 게임 회사도 들여다봤더니 정말 정말 뭐 그 뭐랄까요? 그렇게 규모가 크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또 거기서 받은 월급도 200 몇십만 원에 불과했다고 하고 하는 일은 뭐 동사무소 서류 떼오는 일이었다고 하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저도 똑같은 생각이 들었던 게 문재인이 이것을 방어하려면 떳떳하게 하라 이겁니다.
네네.
이 위원회가 집을 찾아갔어요. 집을 찾아가갖고 1시간인가 뭐 이렇게 그 얘기를 들어봤겠죠.
음.
그러니까 자기네들 방어해야 되는데 사실입니까? 문 대통령 뭐 이렇게 물어봤겠죠. 아니면 문 대통령이 다 얘기했거나 문재인이. 그런데 거기서 양산에서 나와서 제일 공개적으로 얘기한 게 뭐죠? 문재인이 한 얘기를 그대로 옮겼습니다. 나나 이재명한테 이러는 걸 보니 국민들한테는 오죽하겠느냐. 이건 지금 증거나 혹은 방어가 아니잖아요. 그냥 뭐 자기가 그냥 감정적으로 지금 대응한 거지.
네네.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며칠 후에 뒤에서 꿍얼꿍얼꿍얼꿍얼이에요. 뭐 이 위원회 사람들로부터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몇 사람이 복수의 사람한테 이렇게 들었다 하고, 이건 뒤에서 꿍얼거리는 거잖아.
네네.
뭐라고 들었느냐? 아이고, 내가 임대료를 줬다. 첫 번째, 딸한테 준 돈은 임대료다.
예.
두 번째, 딸이 태국 간 건 딸의 의견을 존중했다.
예.
역대 대통령의 자녀들이 늘 불행한 결과를 맺음으로 태국에 가겠다 하는 걸 내가 그냥 들어줬다. 이겁니다.
네네.
크게 두 가지.
네네.
임대료다라는 순간 내가 이게 떠올랐어요.
네.
윤희숙 의원이 나는 임차인입니다.
네네. 네네.
손을 떨면서 문재인 입으로부터 나는 임차인입니다.
네네. 네네.
라는 얘기를 들을 줄은 전 몰랐거든요.
네네.
그거야말로 사실은 말도 안 되는, 떳떳하게 그 자리에서 그냥 와, 이건 이렇게, 이 돈은 이렇게 갖고 이 돈은 이렇게 갖고 난 이상직과 전혀 관계가 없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뒤에서 꿍얼꿍얼꿍얼 그 논리를 언론에 왜 흘렸느냐? 비인간적이다. 어? 라는 결론에, 그러니까 그 방어를 만들기 위해서 봐라, 임대료까지 내는 이렇게 정직한 대통령 받느냐. 어? 그런데 딸의 계획까지 이렇게 하는 것은 비인간적이다. 이런 식의 논리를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저는 일단은 임대료란 말이 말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예컨대 그 구기동 집이 누구 집이냐? 서창호 집이에요.
네.
문다혜 집이 아니에요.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서창호가 결혼하면서 그래도 아이 그 뭐야 남자가 결혼하는데 그래도 집 한 채는 장만해 놓고 그리고 이제 신부를 갖다가 드려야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서창호 씨네 집이 그렇게 여유가 없는 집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서창호 아버지가 충분히 집 한 채 정도는 해줄 수 있는 3억 4,500만 원짜리 집 한 채 해줄 수 있는 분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임대료가 말이 되려면 조건이 있어요.
네.
어떤 조건이 있느냐?
네.
그 구기동 집 딸이 내가 딸한테 사준 집도 아니고 딸이 지가 돈 벌어가지고 산 집도 아니고 사위가 사준 사돈댁에서 사준 집인데 아 거기 이제 사위 보고 딸하고 사위 보고 야 니네 잠깐 나가 있어라.
네.
우리가 여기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여기서 서울에서 정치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좀 나가 있어라 라고 하면서 임대료 줬다라고 하는 거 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대신에 문다혜하고 서창호 어디서 살았습니까?
네. 양산이요.
예컨대 문다혜하고 서창호가 아, 알았습니다. 장인어른 여기가 더 편하시죠. 뭐 종로나 이쪽이 더 다니시기 편하시죠. 저희는 뭐 강남 가서 살겠습니다. 아니면 저기 송파 가서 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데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빌라라도 하나 얻어야 되고 월세든 전세든 구해야 되는데 그 돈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장인어른 저희한테 임대료 주시고 우리가 그 임대료 가지고 다른 집에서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 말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런데 서창호하고 그 문다혜가 어디 살았다고 그랬습니까? 같이 살았습니까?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럼 어디 살았느냐? 양산에 있는 문재인 대통령 집에 살았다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네. 맞아요.
맞습니까?
네네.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말이 안 되느냐?
네.
아버지는 딸한테 임대료 주고 딸내미는 아버지한테 임대료 안 하고 그냥 입 쓱 씻나?
<laughs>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임대료라고 주장하려고 하면은 그 문다혜도 임대료를 갖다가 냈었어야 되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무슨 서로 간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까? 상계하면 되지.
네.
퉁치면 되지.
그렇죠.
만약에 저 같은 사람이 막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 막 꼬치꼬치 하고 있다가 문재인 전 대통령이 문다혜 집에 살았는데 공짜로 살았대.
음.
이거 아무리 부녀지간이라고 해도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거기에 대해서 해명하시라고 딱 이야기하면, 그러면 제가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하면 아 무슨 소리야, 너 참 미쳤냐 그러면서 딸한테 돈 주는 아버지 봤냐 그러면서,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우리 딸 내 집에 살았어.
예.
그러니까 오히려 딸이 더 이득을 갖다가 본 거야. 그 양산집이 훨씬 더 좋은 집 아니었습니까?
네.
더 근사하고 더 좋은 집 아니었습니까? 제 생각에는 그때 서창호는 로스쿨 준비한다고 그랬어요.
예.
잘 다니던 그 증권회사 그만두고 아 나도 변호사 해야지라고 하면서 뭐 로스쿨 준비하면서 영어도 준비하고 뭐 리트도 준비하고 그랬는데, 그러면 굳이 서울에 있을 필요 없잖아요.
네.
혼자 그냥 양산에 공기 좋은 데 가가지고 뭐 옛날엔 절간에서도 공부를 했는데 아 그냥 인터넷 강의 들으면서 그게 공부하는 게 더 좋겠다 해가지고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가지고 집을 스와핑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왜 한 사람만 임대료를 갖다 내느냐?
<laughs> 네네.
이러한 그 해명 자체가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 실수한 게 있어요.
네. 어떤 걸 실수했죠?
뭘 실수했느냐?
네네.
여기서 임대료를 갖다가 딱 떠올리니까, 딱 이야기하니까 제 머릿속에 전구처럼 반짝반짝하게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요.
네. 어이, 빛이 나.
뭐냐면, 네네,
막 반짝반짝해요.
문다혜는 그 뭐 이혼 즈음 해가지고 이혼 전후 해가지고 어디 살았습니까?
네. 네. 청와대요.
청와대 살 때 문다혜는 임대료 냈습니까?
네. 안 냈습니다.
국가에다가 임대료 내야 되는 거 아니?
안 냈거든요.
청와대가 얼마짜리 집입니까?
<laughs> 그게 저기 액수로 따질 수 없는 그 가치가 있죠.
아니 저기 그런 추상적인 가치 말고 구체적으로 청와대 땅값하고 거기 지어진 것하고 계산을 갖다가 해보면 청와대가 한 500억 하나?
예, 예. 예. 음.
뭐 얼마 하나? 그건 모르겠는데 거기서 문다혜하고 그 아들하고 뭐 서창훈 그때 같이 안 살았던 것 같으니까 그 두 사람이 점용했던 면적을 갖다가 환산해가지고 제가 국방부 있을 때 제일 많이 봤던 법이 국유재산법이라고 있어요.
네. 아, 네.
국유재산법에 보면 국가재산을 사용할 때 그때 사용료를 받게 돼 있어요.
네.
그 사용료 계산하는 산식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500억에서 예컨대 500억짜리 집이라고 치고, 예컨대 이거 다 그냥 가정입니다.
예.
500억짜리 집이라고 치고 문다혜가 쓴 그 전용 면적이 청와대에서 뭐 마당도 쓰고 뭐 다 썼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예컨대 대통령이 뭐 한 30% 쓰고 영부인이 한 30% 쓰고, 아, 좀 더 써야 되겠다.
네. 네.
대통령이 40% 쓰고 영부인이 40% 쓰고 나머지 20%를 문다혜와 그 아들이 썼다라고 하면, 그러면 500억짜리 집에 최소한 20% 썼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네. 네.
그러면 100억에 해당하는 사용료를 일할 계산해가지고 그거 국가에다가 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렇게 계산 잘하고 그렇게 임대료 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왜 이런 거 계산 안 하고 퉁치려고 합니까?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한 해명이 있어야 될 것이다라고 문재인 대통령한테 기대하지도 않고요. 민주당에 지금 세워졌다라고 하는 무슨 위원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 위원회에서 이런 부분들 좀 계산해가지고 저같이 머리 나쁜 사람 좀 이해 좀 시켜줬으면 진짜 한이 없겠다, 여한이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